자, 가볼까? 잡아. 그렇지. 겨드랑이 완전히 빼. 오케이, 시작. Go. 하나, 둘, 셋, 넷. 이악 물고 해. 다섯. 이악 물고 해. 여섯, 일곱. 그렇지. 여덟. 좋아. 여기까지 해. 아홉, 열. 하나, 둘, 끝까지 해. 셋, 넷. 더해. 다섯, 다섯 개 더. 하나, 둘, 끝까지 해. 셋, 넷. 하나 더. 그대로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내려오지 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더 내려. 스톱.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내려와. 가만히 있어. 오케이. Good. 좋아.